폭수국 기점 43 1051m네요. 얼음길입니다. 저는 여기서 가삽고개 방면으로 갑니다. 가리산 3.5km. 1시간 한 반이면 가겠네요. 가리산은 지금 온도는 높은데 다 얼음길이네요. 하산할 때는 아이젠을 꼭 껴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 정도 눈에서는 아이젠을 끼지 않아요. 발이 너무 아프기 때문에 하산할 때는 낍니다. 내려가지고 <clears throat> 가리산 1-4지 여기까지는 계속 오르막이에요. 아마 계속 오르막일 것 같은데 쭉쭉 뻗은 전나무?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너무 멋있어요. 그래서 여름에도 굉장히 멋있을 것 같습니다.
다음 주 하려고 입 바르고 있어.
이제 가리산 정상으로, 정상이 보여요. 저기에 이제 능선을 타고 쭉 갑니다. 오늘 하늘이 그라데이션이에요. 그라데이션. 지금 능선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. 가리산 초반에만 오르막 좀 있고 그렇게 힘들진 않는 것 같아요. 능선으로 이어져 있어요. 마지막에 올라가는 길에 오르막이 약간 있어서 그것만 좀 괜찮지 않을까. 그것만 지나면.
그 나나랑 우미, 여름 언니.
정상 300m. 이것만 올라가면 되겠다.
계단. 진짜 완전 지옥 아니야?
<laughs> 한라산 거기서부터 시작이잖아. <laughs> 정상에 올라가기 전에는 아니지. 이렇게 계단이 있기 전에는 이렇게 물 한 모금 먹고 마인드 컨트롤 하고 쉬지 않고 올라가는 게 제일 좋아요. 쉬면 심박수가 내려가기 때문에 더 힘들어요. 그래서 천천히 쉬지 않고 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열심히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.
오! 저 멀리 저희가 걸어온 길들이 보이네요. 오, 너무 예쁘죠? 올라가면서 근황 토크를 좀 하자면 소백산을 갔는데 제가 고프로 배터리를 안 챙겨서 <laughs> 소백산을 못 찍었어요. <laughs> 그리고 올해는 트레일 러닝을 좀 본격적으로 해보려고 어제는 서울 둘레길을 좀 뛰어봤고요. 최근에는 트레일 러닝 대회가 좀 많아서, 신청이 많아서 한번 50km 이렇게는 힘들 것 같고 10에서 한 20km 정도는 제가 어느 정도인지 좀 보려고 나가볼까? 이거 고민하고 있어요. 체력을 좀 올리려고 헬스장을 다니고 있고요. 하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. 그 주말에는 이렇게 산에 한두 번 정도 오는 걸로 관리를 하고 있어요. 보이시나요? 보이시나요? 너무 예뻐요. 저희가 걸어온 능선길이 멋지게 펼쳐져 있습니다. 계단이 있어서 힘들진 않네요. 근황 토크를 이어가자면 이렇습니다. 운동만 하는 게 아니라 시험도 좀 준비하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틈틈이 인강도 듣고 스터디도 좀 하고 있고요. 이래저래 바쁘게 살고 있다 이런 얘기 하려고 <laughs> 그 와중에 편집도 하고 <laughs> 그러고 있습니다. 저의 쓸데없는 TMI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다음에는 트레일러닝 대회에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길이 있어서 2, 3봉을 먼저 찍고 인증을 하고 1봉으로 다시 갈게요. 일단은 2, 3봉으로 갑니다. 그리고 계단이 있어서 그렇게 힘들진 않네요. 오! 저 사이가 진짜 멋있네요. 바람 분다. 올라가서 옷 입어야겠다. 우와, 너무 멋있다. 3봉.
아, 진짜 역광이네. 어이구.
이렇게 하면 돼요.
이거 그래요?
뒤에 너무 많이 기다린다. <laughs> 아,
그래? 어머, 여기 이 진짜 이렇게.
올라왔어.
묻었어.
아, 그래요?
요거가요?
아, 이번 올라갔구나.
거기 뭐 있니?
너무 좋아요. 저기 경치가 너무 좋아.
없을 줄 알았어.
나도.
그러니까. 아니, 좋은 사람들에서 왔던데?
나 못 이길 것 같은데?
눈.
하나, 둘, 계속 찍을게요. 모래도 이쁠 나이야.
감사합니다. 안녕. 가리산 출발합니다. 전 아이젠, 하산할 땐 아이젠을 줬습니다. 진짜 이렇게 해다가 하나로 합쳐지던데 진짜. 여기로 올라갔으면 힘들 뻔했네요. 경사도가 어마어마하네요. 가리산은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걸 추천합니다. 얼음길입니다.
근데 저 리본도 다 믿을 게 안 되는 게 운악산에서 길 잃어갖고 저것 때문에.
아까 갈라진 그 길이네요.
어, 그러네.
아, 이름 산 이름 그 서울숲.